Sharper Image의 후원을 받았습니다.
예!
나나나나. 어. 와우.
아니야, 니키.
아하.
Oh no!
예!
이, 니키!
아하.
여기 오지 말라고!
라라라라라라. 엄마, 엄마.
왜?
새 장난감 갖고 싶어요.
음, 너한테 줄 게 있지. 봐.
와우.
로드 레이지 스피드 범퍼야.
오.
가서 블라드랑 놀자.
오케이.
예!
하하.
안 돼!
하하.
어, 어, 어. 이제 시작한다. 어허, 어서!
어서 가자. 저기 블라드.
하!
이 라운드 꼭 이겨야 해. 더 빨리 가.
어예, 이 대 영, 이 대 영!
오, 야야야. 삼 라운드. 제발. 베이비.
오호!
하하하. 예!
이게 뭐지?
미안해, 엄마.
어?
내가 이겼어.
아니거든.
내가 이겼다고.
누가 이겼나 보자.
예!
어, 얘들아. 너희를 위한 새 장난감이 있지? 봐봐.
어? 와우, 엄마 멋져요. 그게 뭐예요?
로봇 컴뱃이야. 링크는 장난감이랑 따로지. 어, 어.
제발. 내가 어떻게 이기는지 가르쳐주지. 날 따라해봐.
이제 너 준비됐지?
경쟁할 준비 됐니, 너희?
예!
오. 하나, 둘, 셋.
야, 어서, 어서. 야!
이 라운드.
예!
하하.
어서 잘 할 수 있다고 내가 믿을게.
이겨야 했고. 야, 야! 야!
니키가 이겼습니다. 예! 음, 걱정 마렴. 비행기를 만들어보자. 어서 어서 니키.
예!
오케이.
어서 얘들아. 음, 어, 너무 지루해. 어, 좋은 생각 있다. 봐봐.
와우, 글로우 스턴트 드론이네.
어, 와우.
열어서 날려보자. 예, 어서.
와우, 이거 봐요. 멋져요, 엄마.
그러네.
와우.
와우, 봐봐.
와우.
뭐지?
엄마. 우와, 엄마, 너무 멋졌어요.
우와! 와우, 진짜 멋지다. 예, 내 새끼들. 여러분, Sharper Image의 모든 장난감은 월마트나 월마트 닷 컴에 있답니다. RC 스피드 범퍼카 로드 레이지, RC 로보 컴뱃, 글로우 드론. 제작 지원을 해주신 Sharper Image 고마워요.